네, 맞점들 하셨습니까? 2022년 4월 15일 현장 매물 브리핑, 오늘의 세 번째 매물 강원도 평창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 해발 550에서 700 사이 형성이 된 한적하고 평화로운 분지 마을입니다. 자, 광활한 국유림 속에 자리 잡고 있는 500평 이하대, 자, 건축이 가능한 관리지역의 농지 한 필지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청정한 산골에서 아주 예쁜 전원주택 짓고 가족들끼리 와서 건강한 전원생활 누리는 거 꿈이고 희망이고 바람이고 로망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자, 오늘 소개드릴 물건, 자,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자, 시골살이 생활에 아주 적당한 그런 토지고요. 자, 삼면이 국유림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아주 청정산골의 농지가 되겠습니다. 자, 매물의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자, 용도지역 보전관리지역의 밭 한 필지입니다. 토지면적 1369제곱미터, 자, 414평의 토지, 자, 평당 25만원으로 해서 1억 350만원, 1억 350만원. 자, 현지인 장기 보유 농지 매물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물건지 내에는 현재 표고버섯 종균을 배양해서 버섯 재배사로 활용을 하고 있는 하우스 두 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하우스를 사용하지 않으신다면 매도인분께서 철거를 해 주실 것이고요. 자, 사용을 하신다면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접해서 여기가 계촌리 산 1번지입니다. 현재 화면에 보고 계신 잣나무 숲, 그리고 뒤편에 소나무, 잣나무 숲 모두 국유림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곳인데요. 자, 해발 600고지 공기도 좋고요. 자, 동향 남향으로 해서 전망도 좋고, 자, 접근성도 일반 지방도에서 직선거리 400m 이내입니다. 양호하고요. 자, 근접거리 5, 6분 거리 내에 웰리힐리 스키 리조트 사계절 휴양지가 바로 인접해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자, 물건지 앞으로 해서 3.5m 폭의 콘크리트 포장도로 접해져 있고요. 바로 앞에까지 자, 전기 전화 다 들어와 있습니다. 저 멀리 500m 뒤쪽에 조그만 농가주택이 한 동 들어와 있고요. 들어오는 입구 쪽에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있는데요. 2층 주택, 시골집이 또 한 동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거의 막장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물건지 위쪽 100m 유래에서 귀틀집이 이렇게 한 채 현지인이 들어와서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자, 주변 환경도 아주 청정하고요. 광활한 국유림과 접해져 있고 포장도로 접해 있고 관리지역이고 토지 면적 적당히 넓습니다. 500평 이하대 414평. 자, 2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뒤쪽에 전원주택 지으시고 앞쪽에 자, 정원과 텃밭 공간, 주차장 공간, 연못도 조그맣게 파시고 자, 꽃밭도 가꾸시면서 자, 건강하고 행복하고 여유로운 산촌 전원생활 하기에 최적의 물건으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국유림이 접해 있는 물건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500평 이하대 매물도 많지 않은 상황인데요. 자, 본 물건 국유림과 접하고 포장도로 접하고 앞에 탁 시야가 트여 있고요. 자, 두 동의 비닐하우스 자, 시설까지 완비가 되어 있는 해발 600고지 산촌에 위치한 국유림 속에 예쁘장한 전원주택 용지. 자, 토지 모양은 고구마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이 좀 넓고요. 뒤쪽으로 가면서 폭이 좀 좁아집니다. 예, 올해 또 표고버섯이 많이 열려서 또 수확이 한참 이루어질 텐데요. 예, 벌써부터 버섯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참나무를 이용해 가지고 구멍을 드릴로 뚫어서 종균을 배양해 가지고 자, 1년 차는 안 나오질 않고요. 2년, 3년 차부터 수확을 해서 기본 5, 6년 정도 수확을 하는 자, 표고버섯 재배사 본 토지 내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북적이지 않아서 좋습니다. 공기가 좋고 보시는 것처럼 아주 탁 트인 시야 확보되어 있고요. 자, 내려가면 펜션들도 다수 있고요. 맑은 개울가도 보실 수가 있고, 자, 스키 좋아하시는 분들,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차로 10분 이내 거리에 36홀 웰릴리 골프 리조트, 자, 스키 리조트가 바로 또 근처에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바람이 좀 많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적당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원도 횡성군 아니고요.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 자, 청정산골 국유림 속에 들어와 있는 자, 아담하고 널찍한 청정농지, 자, 보전관리지역의 전 한 필지입니다. 1369제곱미터 414평, 자, 평당 25만원대, 자, 표고버섯 재배사 두 동 모두 포함을 해서 정찰가격 1억 350만원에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현장 답사 전화번호 033-345-7770번, 자, 청춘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늘 응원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마무리를 하는 도중에 PS 추신 부여 설명입니다. 자, 앞쪽에 보면 오골계 농장이 조그맣게 자리하고 있는데요. 아주 대형은 아니고요. 자, 앞에 주민께서 오골계 농장을 운영을 하고 계신데 이 부분은 나중에 협의를 해서 철거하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협의 조건으로 자, 오골계 농장 협의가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다른 특이사항 없습니다. 축사도 없고요. 뭐 송전선로라든지 분묘 집중구역 전혀 없고요. 자, 보시면 전부 삼면이 국유림으로 둘러싸인 넉넉한 청정산골의 귀농귀촌 전원 힐링 터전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